2022년 11월 19일 후엠아이 오전에 줌을 구매하고 세팅하는 것을 완료하고 이제 컴퓨터와 모니터를 이제 내일 가지고 갈 준비를 해서 차에다 실어놨는데 조금 있어 우리 에스겔 팀장님에게 또 메일이 왔습니다. 추가 설정할 것이 있고 하니 그 작업을 완료한 후에 이메일로 답변을 보내고 줌 아이디와 비번도 보내달라 하셨습니다. 속으로 잠깐 망설였습니다. 아, 내일 청주 집에 가서 거기서 할까? 그러나 제가 방클에 들어와서 배운 게 있습니다. 어떤 일이 주어졌을 때 즉시로 바로 기쁜 마음으로 절대 순종하는 마음으로 해야 된다. 역시나 저는 또 바로 반응했습니다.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차 안에 가서 다시 컴퓨터 본체와 모니터 그리고 연결선을 다 가지고 와서 방 안에서 설치하고 완료하는데 10분 조금 넘게 걸렸습니다. 이렇습니다. 제 삶에 10분, 15분 남짓되는 이 시간 때문에 그동안 얼마나 얼마나 게으름을 피웠는지 모릅니다. 그 게으름을 피운 삶의 결과가 지금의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아니, 1년 전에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지금은 참 많이 변했습니다. 주님께서 감동 주시면 바로 행동할 수 있는 그런 믿음도 생겼고 또 순종하는 마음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 이후 또 내일, 다음 주, 한 달, 1년, 앞으로 5년 후가 더욱더 기대되고 설렌답니다. 오늘 딸과 점심을 먹으면서 요즘 딸이 얼굴에 웃음이 없고 기쁨이 없어 보이기에 같이 식사를 하면서 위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가 매일 기도하고 부르짖고 오는데 왜 너에겐 그렇게 기쁨이 없느냐 그랬더니 회사의 일이 힘들다고 합니다. 교회의 일도 힘들다고 합니다. 전 그래서 자신 있게 얘기했습니다. 누구를 위해 봉사하지 마라. 누구를 위해 섬기려 하지 마라. 오직 예수님만 바라봐라. 예수님이 너에게 어떤 존재인지를 생각해봐라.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할 수 있다면 그 모든 것 다 이겨낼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해 줬습니다. 저희가 신앙생활 하면서 아마도 가장 어려운 부분이 예수님 한 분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 한 분만 내 안에 충만한 것이라 생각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일들로 세상의 근심, 걱정, 염려 때문에 정작 우리 눈앞에 계신 예수님을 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때마다 우리 예수님 얼마나 마음 아파하고 또 슬퍼하실까요?
주님, 오늘도 저에게 제가 우리 딸에게 적절한 위로의 말을 했는지 모르지만 우리 딸이 진정으로 주님을 만나고 다시 기쁨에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되어진다면 아비로서 참 기쁘고 감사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방클에서 열심히 훈련한 것들이 우리 가정으로 흘러가서 우리 자녀들이 저희들보다 더 훌륭한 믿음 가지고 믿음의 명문 가정으로 이어갈 수 있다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저는 방클 사역에 전심으로 매진하려 합니다. 오늘 점심시간 이전에는 잠깐 저희가 이번 추수감사절에 교회에서 우리 공동체와 또 여자 선교회 두 개 선교회가 함께 콜라보로 찬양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단톡방을 만들어 운영하고 있는데 밤 8시가 넘어서 카톡을 주고받는 경우가 가끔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한 집사님이 카톡에 대한 예의를 지켜달라고 6시 이후에는 안 보냈으면 좋겠다고 메시지로 보내달라고 해서 그냥 무심결에 그 이름을 보고 넘어갔는데 저와 아내는 어느 다른 분을 놓고 또 판단하고 정죄도 하곤 했습니다. 나중에 다른 우리 동료 집사님이 전화가 와서 다른 분이라고 얘기했을 때 얼마나 가슴이 뜨끔했는지 모릅니다. 저희가 이렇습니다. 정말 사소한 것 하나에도 정말 집중하지 못하고 정말 아무 잘못도 없는 그 사람을 도마 위에 올려놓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있었으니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아내와 저는 즉시로 회개했습니다. 주님, 저는 이렇게 늘 넘어지기 쉬운 연약한 존재입니다. 주님, 방언을 생활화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또 순간 잊어버렸습니다. 주님, 이 시간 이후에 주님이 주신 말, 또 예수 심장 가지고 정말 전심으로 깨어 기도하면서 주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그런 하루 살아내겠습니다. 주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